아야, 이거 너무 남사스러운데? 이거 맞냐? <laughs> 뭐 바로 시작해보죠. 거두절미하고. 야, 이거 뭐냐? <laughs> 루팅. Welcome 루팅 that way. 뭐 바로 이렇게 시작이야 그냥? 야, 이게 뭐냐? 잠깐만. 아, 이거 아득한데? <laughs> 이거, 이거 새끼 뛰는 거 왜 이렇게 킹받지 이거? 우클릭 하고 있으면은 기어갈 수 있고. 아, 오케이. 아, 여기는 기어서 올라가야 되나 보네.
뭐지?
뭐야 이거? 까마귀야? 말이야? 날개 달린 말이야. 말이 안 되네 이거. 톡 톡 톡 톡 톡 톡
트로피카나 스파클링.
톡 톡 톡 톡 톡 톡. 오케이. 꾸물스 꾸물스. 와, 점프맵도 있어. 오케이. 아, 생각보다 쉬운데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야, 길이 없는데? 어디로, 어디로 가? 오, 여기 있다. 얘 왜 이렇게 빨리 가? 하나, 둘, 셋. 최대한 앞에부터. 뭐, 이거 왜 빙글빙글 도냐 이거? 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 뭐야, 씨발, 또 있어. 뭐야, 너무 작은데? 야, 또, 야, 더 작은 거 있는 거 아니야? 어? 야, 이거, 씨. 야, 나 이거 원투에 성공하겠는데? 이거 뭐냐? 야, 나 재능이 있어. 아, 이거 뭐냐? 탁, 탁,
트로피카나.
하지마 이 개새끼야!
탁, 탁! 오케이. 오케이. 오. 야, 이거 거리가 돼? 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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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니까 만들었겠죠? 아! 어! 어? 여기로 떨어지면 재시작할 수 있어. 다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어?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아... 또 여기로 와버렸네요. 내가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었구나. 어... 이거 쉽죠? 그냥 이렇게 대각선으로. 아, 이게 생각보다 요 정도? 어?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어?
떨어지는 밀당말 마냥 땅에 추락한다.
<laughs> 씨발. 오케이. 이게 힘든데. 아, 그냥 이렇게 하면 되구나. 내가 나 왜 이렇게 떨어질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? 긴 점프! 오케이. 여기서 아까 맨 처음에 떨어졌죠? 긴 점프! 어? 오케이, 다시, 다시, 다시. 긴 점프! 오케이. 어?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No, no, no!
이건 뭐 이 정도는 이제 easy peasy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샤샤샤 가버리면 되고, 뭐 이, 이 정도면 고였다라고 볼 수 있죠. 어? 아, 어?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야, 뭐냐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? 이거 뭐야, 여기 아우토반이야? 지금! 오케이. 야, 이게 왜 통과됨? <laughs> 뭐 나는 좋죠. 갓게임이네 이거. 어우, 야, 이거 위험하게 만들어놨냐 길을. 네팔이야 여기? 야, 뭐야 이거. 야, 이거 지들 맘대로. 야, 여기 패턴이 없는데? 두 개 동시에 지나갈 때 갑니다. 아이 씨발!
태초마을이야.
한 발. 오케이. 이제 여기서는 완전 원, 진짜 one tap 해야 돼요. 한 발자국만 움직여야 돼. 어? 괜찮아요? 어, 사실 여기서 떨어져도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려고 일부러. 어. 저 위치 기억하셨죠? 저기 썰어도 된다는 거. 이제 당황하지만 않으면 살 수 있다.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호랑이만 안 만나면 살 수 있다. 이게 아닌가? 오케이. 다시 여기로 와버렸네요. 하... 패턴이 없는 것 같죠? 그냥 갈게요. 눈으로 보고 피할게. 나름 에프피에스 짬 좀 있거든요? 어, 여긴 좀 패턴 있네. 이게 약간 사이드미러 느낌이야. 사물이 보이는 것보다 멀리 있어. 아니, 가까이 있어. 오, 오, 오! 야, 지렸다, 지렸다, 지렸다! 오, 잠깐만!
태초마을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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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, 왜 떨어짐? 아니, 일자길이었잖아. 그래서 난 우클, 나, 나, 났지. 아니, 누가 봐도 수평이었다니까, 이거? 아니, 내가, 내가, 아니, 내가 비용신인 게 아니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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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문제가 아니지, 이거는. 아니, 딱 봐도 봐봐, 저기, 쫙, 쫙 핀 두 팔이 보이잖니. 갑니다. 동체 시력. 화류나!
태초마을이야.
얼마 안 남았어. 는 이제 절반 온 것 같긴 하지만, 포기는 배추 셀 때 쓰는 말이다. 마침 또 제가 이틀 뒤에 김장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.
久方ぶりのツーマンセルだな。
お前はバックアップだ。ファルコンパンチ。
잠시 후.
으아, 나이스. 된 건가? 해치웠나? 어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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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, 어디로 가? 아, 여기가 길이었구나. 아, 그러니까 내가 아까 떨어졌지. 이거 뭐야? 얘, 얘, 얘 뭐예요?
얘, 얘, 얘 뭐야? 뭐, 뭐, 스, 스, 스크린샷 찍는 덴가? 찰샷? 여기로 가는 거 맞겠죠? 아니, 맞는 거 같긴 한데, 아, 아니라고 믿고 싶어. 나 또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경력 삼 년이기 때문에, 아, 이 정도는 뭐, 언제적 삼 년이냐고요? 중학교 때니까 육 년 전이네요. 경력직이 더 잘한다. 아...